안녕하세요. 소울닥터 오명진입니다. 오늘은 셀룰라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단순히 살이 찌는 거하고 셀룰라이트를 조금은 헷갈려하고 조금은 어려워하고 하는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룰라이트란 개념은 사실은 의학적으로 정식적으로 인정을 받은 개념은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미용을 하거나 안티에이징을 하는 의사들 입장에서 보면은 얘는 우리가 아직 연구를 해야 되는 영역이긴 하지만 존재는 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실존적인, 그게 원래 처음 만들어질 때 이렇게 잡히는 어느 구조가 있는데 왜 그러지? 라는 생각부터 시작을 했던 거죠. 우리가 고기를 먹다 보면 항상 고기를 강조하잖아요. 뼈가 있고 근육이 있죠. 그 위에 지방이 있고 껍질이 덮여 있잖아요. 사람 피부 조직은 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살쪘어, 살이라는 거는 뼈 위에 덮여 있는 거잖아요. 지방이 커졌어요 라고 생각을 하는 거하고는 셀룰라이트가 있어요는 좀 다른 의미입니다. 지방은 우리가 닭고기 먹다 보면 껍질에 보면 노랗게 껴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지방 세포가 그렇게 생겼거든요. 그 지방 사이사이에 보면 이렇게 얇은 선이 있는데 세포들 사이는 간질이라는 게 있어요. 세포 사이에 물이죠. 이 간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세포 쪽으로 뭐 혈관들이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지고 밖으로 뭘 빼야 될 때 그쪽으로 빼기도 하고 일종의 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셀룰라이트는 정확하게 말하면 그 간질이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에 생기는 염증 반응에 의해서 생기는 결과물인 겁니다. 이게 사람들 생각에는 그러면 그 왜 생겨? 고민이 많습니다. 저희들도 이게 왜 생겼을까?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는 의견들도 꽤 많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의사 선생님들이 셀룰라이트에서 논하고 연구하고 하면서 생각을 하는 것 중에 일단 살찌는 거는 셀룰라이트를 유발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과도하게 뭔가 부풀어지면 그쪽으로 혈관이나 이런 게 막히면서 염증이 유발할 수 있으니까 살찌는 것도 셀룰라이트를 유발하고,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과도하게 움직이거나 운동해서 근육을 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겨서 그렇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옛날에는 지방에 독소가 쌓인다는 의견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게 쌓이는 과정에서 간질이라는 그 쪽에 뭔가 염증이 생기면서 딱딱해지고 굳어가지고 셀룰라이트가 생기지 않나, 그래서 경화증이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왜 여자한테 셀룰라이트가 잘 생기는 이유는 여성 호르몬하고 관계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사춘기 때 여자들이 여성 호르몬이 나오면서 셀룰라이트도 좀 생기는데, 물론 여성 호르몬 때문에 지방이 아무리 봐도 남자보다는 조금 더 부풀어 오르는 편이기도 하지만 셀룰라이트를 만드는 뭔가 순환이나 이런 것도 연관이 좀 있고 염증 반응을 잘 일으켜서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셀룰라이트를 완벽하게 다 정리한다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우리가 동맥경화가 일어나도 완벽하게 다 정리하지는 못하잖아요. 다만 문제가 생기지 않고 약하지 않게 하면서 어느 정도 컨트롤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셀룰라이트가 줄어들 수는 있거든요. 줄어들고 조금 울퉁불퉁 안 보이고 배기 싫을 정도가 아니면 뭐 어느 정도 선에서는 excuse하고 같이 살아가셔야 될 겁니다. 셀룰라이트를 단계별로 나누는 게 있는데요. 굳이 나눌 필요는 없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가 있나 체크하고 그거보다는 결국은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셀룰라이트 1단계는 외형상으로 봤을 땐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눌러봤을 때 셀룰라이트가 약간 울퉁불퉁한 게 만져진다거나 이렇게 비틀었을 때 보이는 경우를 1단계라고 하고, 두 번째로는 보이지는 않지만 꼬집었을 때 오렌지 껍질처럼 울퉁불퉁하면서 꼬집었을 때 좀 아픕니다. 통증 있는 게 2단계고, 3단계는 그냥 육안으로 보입니다. 뒤에서 보면 이렇게 줄이 가 있습니다. 그게 한 3단계 정도 보이는 거고, 4단계는 덩어리처럼 보이는 경우 이렇게 몽실몽실. 4단계가 한국 사람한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치료는 어떡할래? 거꾸로 하는 거죠. 살을 뺀다고 셀룰라이트가 없어지진 않아요. 그래도 살을 빼놓는 게 셀룰라이트가 생길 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감량 일단 시킵니다. 감량을 시키는데 이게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셀룰라이트는 감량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빼고 웬만하면 유지시키려고 노력은 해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감량을 굶어서 해서는 안 된다는 의견들은 명확하게 맞습니다. 적당한 식단이고, 그 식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셀룰라이트를 지울 때도 탄수화물은 줄이라고 돼 있고, 특히 정제된 당은 줄여라. 설탕이 최고거든요, 셀룰라이트 만들 때. 어떤 사람은 삐쩍 말랐는데도 있다니까요. 대신 그 사람들은 잘 보면 탄수화물 중독이 있습니다. 그거는 결국 당이라는 게 몸에 들어와서 나쁜 걸 많이 만들고 간질에 염증도 잘 유발하는 것 같으니까 당은 일단 빼는 게 낫습니다. 단 거 많이 먹어서 좋은 건 없잖아요. 그래서 당 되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너무 과도한 운동을 하지 않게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너무 과도하게 해서 셀룰라이트가 생긴다는 이론들도 꽤 많습니다. 이야기했죠. 적당한이 되게 중요하기도 하니까 너무 과하게 나는 오늘 살을 뺄 거야 이런 건 오히려 셀룰라이트에 더 안 좋은 거고, 자세도 되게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막 쪽에 자꾸 셀룰라이트를 유발하는 것 중에 다리를 꼬거나 허리가 돌아가 있거나 목이 이렇게 돼 있거나 이런 분들이 되게 안 좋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 좋은 자세 유지하고, 걸을 때도 잘 걷기 위해서 팔자 걷는 거 말고 11자로 발 뒤꿈치에서 시작해서 둘째 발가락을 향해서 움켜쥐듯이 걸으라고 항상 걷는 법 가르칠 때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잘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병원을 와야 됩니다. 병원을 와서 굳어진 걸 풀어야 되는 거죠. 온몸에 있는 순환을 다 열어줘야 되고, 이게 딱딱해지면 혈행순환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럴 것 같지 않아요? 딱딱한 게 딱 붙어 있으면 피가 이렇게 끝까지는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어줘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하는 질문 중에 셀룰라이트를 지방흡입이나 경락이나 이런 걸로 없앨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오히려 이론상으로 보면 너무 과한 거나 너무 세게 되면 간질 사이에 유착이라든지 섬유화가 일어날 것 같아요. 섬유라는 건 상처나면 재생하기 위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섬유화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서요. 셀룰라이트를 지방흡입으로 제거한다는 건 조금 어불성설 같고요. 마사지 하는 거 되게 괜찮습니다. 몸 풀어주고 이렇게 편하게 하는 건 좋은데, 꼬집어서 터트리겠다고 셀룰라이트를 하면 섬유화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셀룰라이트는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시술은 순환을 열어줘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고주파 계통을 많이 씁니다. 근데 피부 쪽에 쓰는 그 약간 깔짝깔짝한 고주파는 안 되고요. 안쪽에 들어가서 펴주는 고주파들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도 그런 고주파를 많이 쓰고요. 그거를 남자분들 윗복부라든지 뭐 옆구리라든지 허벅지라든지 무릎 위를 만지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봅니다. 지방도 어느 정도 줄이거든요. 굉장히 센 하이프라고 불리는 고주파는 지방을 어느 정도 녹이기도 하고 순환도 좋아지게 하면서 간질이 끈적끈적해지고 딱딱해지는 그거를 풀어주는 게 있고, 저희는 타임캡슐이라고 산소 포화도를 확 높여가지고 온몸의 순환을 다 여는 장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그거는 팔다리가 썩어간다든지 손발 저리 되거든지 너무 안 좋을 때 쓰던 장비인데, 그거를 셀룰라이트 있는 분들한테 같이 해주면 셀룰라이트가 조금 더 풀리고 순환 자체가 좋아지면서 염증 있던 것도 잘 끄집어내고 피부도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항상 이런 거잖아요. 물은 내비두면 썩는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온몸에 있는 물은 자꾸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물 마시는 거. 물 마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 얼마? 1.5에서 2리터, 큰 컵으로 8컵 마시라고 계속 가르치잖아요. 물을 자주 마셔주는 거 셀룰라이트 치료할 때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 자체를 계속 돌려야 돼요. 사람 몸에 있는 물도 내비두면 썩습니다. 썩은 게 셀룰라이트 아닌가요? 그리고 자꾸 붓고, 사람들이 부어서 물을 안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사람은 물을 안 마시면 일정량의 물을 잡고 싶어 하기 때문에 부종이 다 잘 안 없어집니다. 오히려 확 돌려버려야 됩니다. 물 먹고 순환 좋아지게. 그래서 적당한 운동은 좋습니다. 순환 좋아지게 하잖아요. 하지만 너무 과도한 건 근육에 무리를 유발해서 셀룰라이트를 더 나쁘게 하기 때문에 과도한 거 죽기 살기로 하지 마십시오. 즐겁게 하십시오.
셀룰라이트 굉장히 고민스럽죠. 하지만 이거는 영원히 없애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한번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거를 문제가 안 생기게, 그리고 가능하면 조금 보이게 컨트롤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강조하는 건강한 식습관 지키시고, 잠 잘 자고, 그 다음에 적당한 운동, 과도한 운동은 절대 아닙니다. 적당한 운동, 그리고 물 잘 마시고, 자세 교정, 예쁜 자세, 예쁜 자세를 만드는 운동도 되게 좋죠. 그리고 나서도 너무 고민이 되면 셀룰라이트를 치료를 위해서 병원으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울닥터 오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